먼저 그, 그 알런도 하고 이제 다이사트도 했는데요. 지금도 마음은 알런입니다. 또 굉장히 죄송합니다. 참으로 확 끼얹어 버렸네 그냥. <laughs> 네, 굉장히 매력적인 역할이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, 그전에는 제가 이십 대 때 알런을 했을 때는 대체 저 의사는 말만 어렵게 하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무슨 마음인지를 알겠고, 어, 그 마음에 대해서 굉장히 연민이 가고, 어, 그랬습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은 뭐 다이사트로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연극 뭐 아시겠지만, 어, 그때 칠십 년대 쓰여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크게 수정하지 않고도 우리가 공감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 바로 이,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 대한 문제를, 어, 피터 셰퍼의 자기 주관적인 입장에서, 어, 끄집어서 낸 것이죠. 그것이, 어, 지금 그 칠십 년대나 이천십육 년이나 십오 년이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정상적인 세계에 과연 너 행복하냐라고 묻는 것 같습니다. 과연 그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 얼마나 있느냐. 그러면 특이하긴 하지만 알런이 추구하는 이 행복, 그리고 다이사트가 꿈꿨던 이 행복, 어, 이것도 굉장히 소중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연극이라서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, 어, 저도 개인적으로, 어, 이 연극을 보기 위해서 브로드웨이도 갔다 왔었는데요. 어, 가서 보면서도, 어, 조금 달랐던 점은 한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우리한테는 이제 굉장히 무겁고 진중한 연극, 진지한 연극으로만 다가왔는데, 어, 주제는 주겁, 무겁지만 굉장히 가볍게 전달되고 있다라는 거가 좀 달랐던 점이긴 한데, 어, 지금 대한민국의 이천십오 년도에 맞는 이 연극은 아무래도 연극성이 강하고 힘이 있고 강한 그것이 아마 더 우리한테는 맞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거기에 거기에 조금만 더 붙인다면은 어, 사십 년이 장수될 수 있었던 그 한 요인은 이게 사실 신, 신인간 그리고 뭐 영원한 화두인 섹스, 신인간 섹스에 대한 셰퍼의 그 깊은 그 사고에 의한 작품 해석이 아닌가. 그걸 또 한국에서 이 여러 연출과 배우에 의해서 무대화됐다. 또 배우도 당대의 배우들이 정말 최고의 배우들이 무대를 장악하고 관객과 만나면서 그 작품의 해석을 충분히 이렇게 보여주는 그 과정에서 장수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, 저.